창세기 11장에는 바벨탑이라고 하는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인간은 꼭대기가 하늘까지 닿는 높은 탑을 세우려고 하지만 주님께서 내려오시어 보라, 저들이 하고자 하는 것은 무엇이든 못할 게 없겠구나 하시며 말을 주워 끊었습니다. 서로 남의 말을 알아듣지 못하게 만들어서 사람들을 온 땅으로 흩어버리신다는 내용입니다. 하느님의 자리에 앉으려 했던 인간에게 주님께서 말의 차이와 소통의 불화를 일으켰다는 이야기입니다. 성령은 인류 사이에 생겨난 불화를 극복하고 일치와 평화를 만들어준다는 것이 오늘 제1독서인 사도행전의 메시지입니다. 창세기에서는 서로 같은 언어를 사용했지만 소통이 되지 않았고, 사도행전에서는 서로 다른 언어를 사용했지만 소통이 잘 되었다는 수수께끼 같은 내용입니다. 이 수수께끼의 열쇠가 바로 성령입니다. 그런 성령을 사도행전에서는 불꽃 같은 혀라는 상징적인 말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또 성령은 바람에도 비유됩니다. 바람은 자유롭게 붑니다. 창문을 열면 그 안으로 들어가고 창문이 닫히면 다른 곳으로 날아갑니다. 그것이 성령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성령의 특징 중 하나는 그것이 사람에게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뭔가 어려운 문제가 생겼을 때 오소서 성령이여 라고 기도합니다. 그러나 성령이 주어진다고 하더라도 해결하고자 하는 문제가 자동으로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결국 사람에게 주어집니다. 따라서 문제에 관해 해결하는 것은 성령이 아니라 성령이 주어진 우리 자신입니다. 정확히는 성령과 우리의 문제입니다.
성령의 또 다른 특징은 기다림입니다. 스스로 성령을 찾아 떠나는 것이나 혹은 무언가를 열심히 함으로써 성령이 주어지는 것을 앞당길 수는 없습니다. 그냥 기다리는 것입니다. 문제는 우리 현대인들에게는 침묵을 지키거나 가만히 기다리는 것이 엄청난 고통이라는 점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만한 인내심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비능률적이고 비효율적이라고 느끼게 됩니다. 조용히 기다리는 것보다 바쁘게 일하는 것을 우리는 선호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나에게서 들은 대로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분을 기다려라. 예수님께서 기다리라고 하십니다. 하지만 그게 언제까지인지 우리는 모르기 때문에 인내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성령을 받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2000년 전 세상 한 구석 나자렛에서 시작된 예수님의 복음 선교는 큰 변화를 보여서 세계로 뻗어나가는 교회로 성장해 갑니다. 구체적으로 일한 사람들은 붙잡힌 예수님을 모른다고 겁에 질려 도망쳐 숨어 있었던 그 제자들입니다. 약하고 겁이 많은 겁쟁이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성령을 부여받았을 때 성령과 함께 일했습니다. 성령과 공동 작업을 했습니다. 복음서에는 여러 기적이 그려지지만 약한 제자들이 한 사람도 남지 않고 순교할 정도로 강한 사도로 변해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대로 땅끝에 이르기까지 예수님의 증인이 된 것, 세계로 뻗어나가는 교회를 만들어낸 것이야말로 역사가 증명하는 사건으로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기적 같은 일입니다. 성령은 사람을 사랑으로 대우면서 격려하고 이끌어갑니다. 성령의 역할은 하느님을 거스리는 힘, 하느님을 반대하는 힘이 창궐하는 곳에서 활동하여 하느님의 빛으로 비춰 나아가는 것입니다.
깊은 어둠 속에 있던 제자들을 빛의 세계로 인도한 것도 성령이며 그 같은 성령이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작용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얼마나 우리가 그 성령의 이끄심을 깨닫고 그것을 감지해 나갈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내 안에 성령께서 작용해 주시는 것을 한 사람 한 사람이 체험해 나가는 것입니다. 어려움이나 손해로 여겨지는 삶 속에서 기쁨을 찾아가는 듯한 체험 속에서 성령의 인도를 찾을 수 있습니다. 손해가 손해가 아니었다. 이 정도로 천만다행이다 라고 진심으로 생각되는 사건들 속에서 우리를 진정한 생명으로 이끄는 성령의 작용이 있습니다. 인간의 성장에 대해서 되돌아볼 때 신기한 생각이 듭니다. 성장이 빠른 다른 동물에 비해 전혀 무력한 존재로 태어나는 인간 아기. 그러나 자라면서 말을 배우고 그로 인해 복잡한 사고가 가능해질 뿐만 아니라 자연계를 지배하고 생명까지도 통제하게 됩니다. 인간의 가능성에는 한계가 없는 것 같습니다. 신앙에 대해서도 비슷한 생각이 있습니다. 믿지 않는 자들이 믿게 되고 그 사실을 스스로의 말로 공개적으로 표명하고 세상에 알리고 알리기 위해 지금까지의 좁은 세계를 벗어나 자신의 목숨조차 지푸라기처럼 버릴 정도가 됩니다. 예수님을 배신한 제자들은 이후 복음을 전하고 증거자로 세상에 흩어져 갑니다. 그리고 그 대부분이 스승인 예수님과 마찬가지로 신앙을 위해 순교해 갔습니다. 그야말로 우리가 기적이라고 부를 만한 역사적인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토록 나약했던 사람들이 강한 사람으로 변할 수 있다는 것은 참으로 신기한 일입니다. 거기에는 모든 상황에서 모든 사람들, 모든 일을 통해 우리에게 작용하고 격려하고 힘을 실어주는 성령의 기능이 있습니다. 성령은 예수님도 증거합니다. 예수님을 증거하는 데에는 다른 하나가 또 있습니다. 바로 우리 자신입니다.
우리에게는 그런 막중한 의무가 있다, 그래야 한다 라고 생각하기보다 예수님은 죄인이고 나약하며 마음이 둔한 우리를 감히 그 증거자로 뽑으셨음을 주목해야 하겠습니다. 증거를 한다고 하는 것은 능력의 유무, 능력이 있고 없고가 아니라 사랑의 유무와 관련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랑이 있으면 할 수 있고 사랑이 없으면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채워져 그 사랑을 펼쳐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성령 강림을 어떤 특별한 날의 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매일매일이 성령 강림이라고 생각할 수 있다면 참으로 다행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하여 행동할 수 있도록, 또한 성령의 이끄심을 식별하고 성령의 부르심에 진심으로 부응하여 생활할 수 있도록 기도하고 싶습니다.